안녕하세요. 내가 그린 그런 그림입니다. 요즘 너무 덥죠? 가만히만 있어도 덥고 습해서 체력이 떨어지는 기분이에요. 이런 날은 냉방병도 걸리기 쉬우니 꼭 조심하세요. 오랜만에 오랜 친구들과 잠시 콧바람 쐬러 제주도에 다녀왔어요. 다들 바빠서 날짜 잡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여차저차 날을 만들 수 있었어요. 한 살씩 더 먹어갈수록 점점 만나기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들뜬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지만요. 새벽부터 움직여서 아침에 도착한 제주도는 날이 참 흐렸어요. 간단히 아침을 먹고 카페로 이동해 브런치도 하나 뚝딱 하러 갔어요. 리뷰가 몇 개 없었지만 사진 속 분위기에 반해 가본 카페예요. 도착한 카페는 첫 입구부터 기대 만발이었어요. 신비로운 분위기에 홀려 들어간 카페는 동숲 실사판. 네, 맞아요. 딱 동물의 숲 실사판 느낌이었어요.
사장님께서 소품 하나하나 다 모으셨다고 해요. 풍기는 분위기가 오묘하게 아름다워요. 실내에 풍기는 향도 묘하니 제주도와는 조금 다른? 다른 세계로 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제주도 도착하고 간 첫 카페부터 감성이 뿜뿜 터져서 이른 아침 비행으로 피곤했던 것도 잊은 채 마음이 다시 붕붕 뜨기 시작했어요. 사진 찍는 곳마다 명당이라 정신없이 핸드폰만 붙잡고 사진을 막 찍어댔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막 휘젓고 다닌 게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죄송스럽네요, 사장님. 너무 예뻐서 눈이 돌아 흥분을 주체 못하고 사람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있었으면 휴. 브런치가 나오고 흥분을 가라앉혀서 조금은 얌전하게 담소를 나눴어요. 기분이 참 좋았어요. 옛날에 있었던 일들, 요즘 있는 일들, 오랫동안 묵혀뒀던 이야기 보따리 풀어가며 소소히 카페에 있는 시간이 즐거웠어요. 오랜만에 즐기는 여유, 그런 느낌. 더불어 사장님의 비지엠 센스도 미쳤어요. 잘 모르는 장르임에도 카페 분위기와의 합이 너무 좋았어요. 영상을 제작하면서 찍어둔 영상들을 다시 보는데 짧게나마 들려오는 소리들이 그 장소에 있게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어요. 좀 더 길게 찍어둘 걸 그랬나봐요. 다음 장소로 이동하려고 일어날 때쯤 혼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카페라 혼자 여행하게 되어도 한 번씩 들리기에 너무 좋을 카페인 것 같아요. 이 카페 분위기를 한껏 누리기엔 많은 인원보단 소수가 역시 좋아 보여요. 제가 그곳에서 느꼈던 느낌이 여러분께 꼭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